2024년 11월은 말띠에게 빠르게 움직이는 재물운과 성취의 기회가 찾아오는 시기입니다. 말띠는 원래 열정적이고 도전적인 성향으로 새로운 기회를 빠르게 포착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그러한 능력이 재물적인 풍요와 더 큰 성취로 이어지며 그동안 힘들게 쌓아왔던 빚이나 재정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특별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 그럼 말띠의 11월 운세를 재물운, 인간관계, 자기 성장 측면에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재물운. 11월은 말띠에게 재물운이 급격하게 상승하는 달입니다. 그동안 열심히 노력해온 일들이 금전적인 결실로 나타나며 예상하지 못했던 기회나 행운이 당신의 재물운을 크게 상승시킬 것입니다. 특히 이달에는 빠르게 진행되는 재물의 흐름이 들어오면서 금전적인 문제를 해소하고 여유를 찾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시기에는 직관을 믿고 과감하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말띠의 원래 성향처럼 재물의 기회가 보일 때는 지체 없이 잡으세요. 그러나 동시에 너무 성급한 결정으로 위험을 감수하는 일은 피해야 합니다. 안정적인 수익을 유지하는 방법을 찾고 금전적인 기회를 잘 살펴보고 균형 있게 판단할 때 더 큰 재물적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인간관계와 협력. 이번 달에는 말띠의 인간관계가 재물운을 끌어올리는 핵심이 됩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새로운 협력자나 금전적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친구, 동료, 가족과의 대화와 만남에서 얻는 정보가 큰 재물적 성취로 이어질 수 있으니 소통을 적극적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말띠는 대인관계에서 사교적이고 활발한 성향을 가지고 있으므로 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세요. 그동안 멀리했던 인연이나 소원했던 관계도 다시 연결하고 깊이 있게 소통할 때 그 인연이 당신에게 예상치 못한 재물의 기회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이번 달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관계를 통해 더 큰 성공을 만들어갈 수 있는 시기입니다. 세 번째, 자기 성장과 목표 달성. 11월은 말띠가 자신의 열정과 추진력을 바탕으로 새로운 목표를 달성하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미뤄두었던 일이나 결단을 내리지 못했던 계획이 있다면 이번 달에 주저하지 말고 실행에 옮기세요. 당신의 내면에 품고 있던 열정이 더욱 활발하게 타오르며 이로 인해 성과와 성취가 크게 따라오게 될 것입니다.
이달에는 자신을 믿고 스스로를 성장시킬 수 있는 도전을 마다하지 마세요. 말띠는 속도감 있게 일을 추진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자신의 페이스에 맞춰 나아가면 더 큰 목표를 향해 한 걸음 더 다가가게 될 것입니다. 더 나은 자신을 만들고자 하는 노력이 결국 재물운과 성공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마지막 총운. 2024년 11월은 말띠에게 재물적 행운과 새로운 도전의 달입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재물의 흐름을 잘 타고 주변과의 협력을 통해 더 큰 목표를 이룰 수 있는 시기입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직관을 믿고 용기 있게 모든 기회에 도전하는 것입니다. 말띠의 열정적인 추진력이 이달의 행운을 끌어올리고 재물적으로 풍요로운 결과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이번 달에는 모든 일에 열린 마음과 자신감 있는 자세로 임하세요. 그동안 쌓아온 노력과 열정이 재물운과 더불어 더 큰 성취로 이어져 새로운 시작을 맞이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